우리가 매도존이죠. 어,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어, 한 개를 지금 진입해 놓고 있는데 올라오면 이거 하나 또 추가를 하겠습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예, 이거 하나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자, 예, 그리고 요거 추가됐고요. 자, 추가한 것은 이렇게 또 입청을 기다리고 또 올라오면은 요거 하나 또 더 추가를 해도 됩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또 요것도 올라와 주면은 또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자, 요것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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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줍니까? 자, 올라와 주면은 자, 요것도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럼 수급이 매도로 이상이 없으니까요. 자, 음, 세게 올라올 것 같지 않은데 올라오네요. 어, 올라오면 뭐 우리, 우리는 추가할수록 좋아요. 지금 수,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어이구야, 여기까지 올라오네요. 예, 자, 그렇게 해서 자, 추가를 했습니다. 올라오면 또 추가를 합니다. 어, 이제는 쌍매도존입니다. 쌍매도존. 어, 자, 추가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되나요? 어, 네 개가 되나요? 매대가? 아, 추가되면 네 개가 되는가요? 자, 매도 네 개. 자, 추가하자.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가 됐고요. 자, 추가된 것은 또 여기에서 입청하기로 하고, 자, 입청하기로 하고요. 볼까요? 세 개 올라옵니다. 자, 그래 해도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이제는 뭐 쌍매도존이네요. 자, 이제는 쌍매도존. 음, 올라오면 여기다가 또 추가를 해야죠. 자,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할 수 있는 근거가 있어요. 예, 뭐 생각보다 많이 올라오는데, 자, 여기다가 자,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자, 다섯 번째, 자, 추가를 합니다. 자, 다섯 번째 추가합니다. 자, 다섯 번째, 자, 수급은 전혀 매도가 이상 없죠. 예, 그렇게 해서 다섯 번째, 자, 매도를, 자, 진입시켰습니다. 꽤나 진입해 놨는데 과연 내려올 것인가? 예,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요거 다 수금하면은 만세이죠. 자, 만세 한번 부릅시다. 자, 요거 수금 하나 다 하면은 만세입니다. 자, 수금을 다 할 수 있을런지, 자, 꽃놀이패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진입한 거는 네 번째 진입하는 가격에, 자, 익청을 합니다. 자, 조금 심하게 올라왔는데요. 예, 그거는 우리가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몰라요. 그러나 매도존이고 수급이 매도이기 때문에 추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요즘 조금 장이 변동폭이 심하기 때문에 어, 그거는 감안하시고, 자, 자, 일단 하나 수금하자. 자, 요거 다섯 개 다 수금하면은 만세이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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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하나 수금하자. 그렇죠? 자, 수금하자, 수금하자, 수금. 예, 그렇게 해서, 자, 다섯 번째는 네 번째에다가, 자, 익청을 했습니다. 한 거, 자, 세 번째에다가, 자, 익청을 합니다. 자, 네 번째 투입한 것을 세 번째에다가, 자, 익청하자. 자, 이것을 갖다 꽃놀이패라 그럽니다. 꽃놀이패. 자, 익청하자, 익청하자, 익청하자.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네 번째 진입한 것은 세 번째에, 자, 익청을 했습니다. 내려오죠. 자, 그럼 세 번째 것은, 자, 두 번째에다가 또, 자, 익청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또 익청을 했고요. 자, 자, 이제, 자, 이제 요 한 개를 갖다가 어디다가 익청을 할 거냐? 수익이 많이 나고 있죠? 예. 자, 수익도 많이 나고 있고. 자, 문제는, 지금 문제는 여기가 지금 매, 매수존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올청을, 일단은 올청을 해놓고 보겠습니다. 요거 매수존 되면 안 돼요. 물론 아직, 아직 지금 자기 값 아래를 못 내려왔어요. 못 내려왔는데 지금 분홍선 아래 분홍선 값이 지금 안 바뀌고 있거든요. 그럼 일단은 여기서 자, 올청을 합니다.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올청을 합니다.
자, 여기서 자, 조금 매수존 되면 안 돼요. 물론 지금 자기값 아래로 초록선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데 초록선 아래로 내려가면은 저점을 갈 가능성이 많아요. 자, 자, 여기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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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그냥 자, 일단은 올층을 해놔 놓고 또 다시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층을 자, 바로 올라가 버리나요? 지금 여기가 매수존이 되면 안 됩니다. 매수존이. 자, 그렇죠. 자, 여기서 예, 그렇게 해서 자, 올층을 했습니다. 자, 삼십이만 오천 원. 자, 오늘 또 사월물 자, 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월요일인데 수금에는 또 수금을 하죠. 아, 우리 골드님이 선생님 수급맨보다 현금 인출기입니다 그러셨는데, 예, 자, 수금에는 이렇게 수금을 하죠. 지금 요 위가, 요 위가 요렇게 매도존이죠. 어, 요건 매도존인 줄 안다 일 번. 아, 요건 매도존인 줄 안다 일 번. 아, 그럴 때 요 수급이 매도죠. 요 수급이 매도, 매도. 예. 뭐 이런, 이제 이런 자리에서는 추가하면 되죠. 추가하고 익청하고 그렇게 해서 삼십이만 오천 원. 자, 수금을 자, 확정을 지었습니다. 도가 아, 아, 이렇게 많이 내려왔죠. 야, 올라오면 이것도 매도존입니다. 예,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매도로 진입합니다. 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지금, 지금 저거 저점을 깨, 깨야 되는데 저점을 안 깨고 올라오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해서 자, 매도로 자, 진입했고요. 또 올라오면 추가하면 되죠. 수급이 매도니까요. 아, 추가하면 되죠. 지금 이걸 저점을 깨야 되는데 안 깼다는 거는 다시 저점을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추가되죠? 그렇죠. 예, 추가됐고요. 자, 추가된 것은 자, 이 층을, 자, 이 층을 준비하고, 자, 예.
자, 여기서 예, 추가, 자, 자, 추가한 것을 지금 익청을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예, 수급 매도의 매도존. 그리고 이제 이 매도존은 저점을 깨러 가거든요. 지금 저점을 안 깨고 올라왔습니다. 오늘 요거 저점을 깨는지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자, 예. 자, 조금 기다렸어요. 자, 지금 우리 추가, 추가한 것을 지금 익청을 하려고 합니다. 추가한 것을 익청. 자, 자, 그렇, 자, 익청하자. 익청하자. 자, 추가한 것을 익청만 하면은요, 이제 또, 또 대박으로 가는 길입니다. 자, 자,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한 것을 익청했습니다. 가지고 위에서 기다리고, 자, 오늘 여기서 일단은, 자, 반환, 반환점을 갖다 돌아야 되는데요. 예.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쭉쭉 빠지자. 예, 수급은, 자, 수급은 매도로 들어오는 것이 눈으로 확연하게 보이죠. 자, 수급이 지금, 지금 매도로, 아, 예, 매도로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자, 쭉쭉 한번 빠져보자. 자, 그렇죠. 여기면 지금 이러면은 오십만 원, 이 정도면 오십만 원 정도네요. 예, 그렇게 해서, 자, 일단 오십육, 오십만 원 넘어가는 거 보고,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오십육만 이천 원. 자, 이제 반환점을 갖다 돌았네요. 자, 우리가 일당백을 가는데, 자, 반환점을 갖다가, 자, 이제 돌았죠. 예. 지금 그거는 요 위가 매도존이죠. 매도존. 어, 그렇다 일 번. 음, 그죠? 예. 그럴 때 요 수급이 매도죠. 요 수급이 매도.
올라왔어요. 어, 삼십 얼마 지금 그러니까.
매도. 자, 이런, 이런 것이 무조건, 무조건 진입자리, 무조건 진입자리, 무조건 진입자리, 우리한테 행복을 안겨다 주는 자리.
아이씨. 두 개씩 아홉 개씩.
이렇게 무조건 진입자리를 아느냐 모르느냐, 아, 하늘과 땅 차이죠. 우리가 수급을 통해서 알고 하는 매매란 말이에요. 수급을 통해서 알고 하는 매매. 그렇다 삼 번.
자, 우리가 오십팔만 칠천 원을 해놓고요. 아, 역시 지금 이, 이 저점을 깨죠. 어, 지금 여기에서 이, 이 직전 저점, 자, 이걸 갖다 깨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이 매도를 했던 거예요. 왜냐, 얘가 이 당시에 이걸, 이걸 깨야, 저점을 깨야 되는데 안 깨고 올라오니까 요거 매도하면 된다 하고서 매도존이고 수급 매도고 해서 매도를 했는데, 아, 다시 이 고점을 잡으려다가 이 저점 깨는 걸 갖다가 지금, 지금 놓치고 있어요. 예. 오늘은 놓쳤지만서도 여러분 잘 보시라고, 여기가 매도존이면은, 여기가, 여기가 매도존이면은 어디로 간다? 어, 저점을, 어, 깨러 간다. 아, 이렇게 보시고, 안 깨고 올라올 때는 매도 때리면 된다. 왜 깨러 갈 거니까. 아, 이렇게 보시고, 어, 이런 걸 잘 하나 메모를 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말대로 되죠, 그죠? 우리가 조금 그 욕심, 음, 그 한 틱이 나오고 다시 진입하려다가 오히려 이 대어를 갖다가 어, 놓쳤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수급을 보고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죠. 아, 요렇게 매도존이 걸리면은 너희의 종착역은 저점을 깨러 간다. 제가 깨러 가는지를 보라 그랬는데 정말 깨러 갔습니다. 예. 자, 오늘 오십팔만 칠천 원으로 어, 오늘 국내장을 마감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마, 오늘 우리가, 어, 매매한 거 보면 이, 여기를 매매를 했죠. 어, 이 매도를 했고, 그 다음에 이, 이 공격에서 우리가 한 틱에 나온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예, 그것이 이 저점을 깼죠. 저점을 깼고, 어, 우리가 장, 장 도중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요렇게 매도존이 걸리면은 얘는, 얘는 이 저점을 깨러 간다. 자, 이, 이 저점을 깨러 간다. 아, 그랬기 때문에 오늘 저점도 깨는 걸 갖다가 봤고요. 뭐 여기서는 두 치가 넘어가니까 저는, 저는 매도를 안 했고, 어, 자, 이렇게 마감하고요. 아, 잠시 후에는 나스닥과 항생 그리고 국선 요 세 가지 수급표를 갖다가, 어, 제공할 테니까요. 자, 보시면서 계속 매매를 갖다가 이어나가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우리 매일 일포님 오늘도 수익입니다. 그랬네요. 우리 트라이님, 화랑님, 아, 바래봉님, 무등산님, 우리 대박님, 희망님, 우리 은빛님, 청풍님, 예, 적토마님, 예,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